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자기 주님은 내 몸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내 몸을 사랑하지 말라는 건 아니죠. 내 몸을 사랑하는데 내 몸과 같이 나를 사랑함이 결국은 이웃 사랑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사랑을 벗어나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세가 될수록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렵지만 나는 사랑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왜요? 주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도 끝까지 사랑해야 한다. 내가 사랑을 하는 것을 이 지체가 몰라줘도 그 사랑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왜요? 주님도 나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된 것처럼 나도 그 사랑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이죠. 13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마지막 때일수록 미혹의 유혹이 강하고 환난과 핍박이 있고 공동체 안에 사랑이 식어진다 할지라도 그래서 많은 고통이 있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견딘다라는 것. 그러니까 마지막 때일수록 신앙생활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견딘다라는 것은 여전히 머무르다, 여전히 있다, 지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자, 힘들어도 그 자리를 지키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힘들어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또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주님이 부르신 사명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구원을 얻을 것이다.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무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여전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얻을 것이다. 어떻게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버틸 수 있을까? 주님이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의 영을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견디는 자, 버티는 자, 지키는 자를 도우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중도까지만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끝까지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이 마지막 환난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정하신 끝이 있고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이 환난의 날을 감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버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가복음 13장 20절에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이 마지막 날의 환난을 주님은 감하여 주시고 그리고 끝을 정하여 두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환난의 끝이 있다. 내가 감당할 만큼의 시간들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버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또한 우리가 천국에서 다시 만난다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리고 천국 복음이 결국 만국에 온 세상에 전파될 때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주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의 징조가 미혹하는 자들이 나타나고 전쟁과 재난이 있고 있는 자들이 핍박을 당하고 공동체 안의 사랑이 식어지는 것은 마지막 날의 징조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징조가 일어난다고 해서 당장 끝이 오는 것이 아니지만 복음이 만국에 다 전파될 때 주님이 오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분명한 가장 결정적이고 직접적인 주님의 재림의 기준은, 이 세상의 심판의 날의 기준은 천국 복음의 전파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이 복음이 모든 열방에 전파되도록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될수록 역설적이게 이 세상은 타락해 감과 동시에 역설적이게 복음의 역사는 왕성하게 이루게 하신다라는 것. 그것이 마지막 시대의 주님의 일하심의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자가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견디는 것의 최고의 무기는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죠. 복음을 전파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고 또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최고의 상태로 그리스도인은 준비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극적으로 믿음을 지켜야지, 버텨야지가 아니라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때 믿음의 자리를 자연스럽게 지킬 수 있고 그리고 인내할 수 있고 그리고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든지 배우든지, 가르치는 자가 되든지 배우는 자가 되든지 해야 할 것이며, 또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참 이게 쉽지 않죠. 그래서 때를 정해서라도 먼저 복음을 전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그리고 열방의 복음을 전하도록 가든지 아니면 보내든지, 보내는 선교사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기도로 동역하는 자가 있겠고, 또 작은 물질이라도 선교 헌금을 같이 드림으로써 동역할 수도 있겠고, 또 어떤 사역적인 부분을 동역할 수도 있겠고, 감동을 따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가든지 보내든지 복음 전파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도 믿음을 지키고 또 복음을 전하여서 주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